여기는 베드로 동굴교회라는 곳입니다. 베드로 동굴교회에 왔습니다. 베드로가 안디옥에 방문을 했었죠. 아마도 그냥 여기에 모였다고 상상을 하는 것 같습니다.
Ve Romalıların Hristiyanı din olarak kabul ettiği yer.
여기도 모자익이 있습니다. 동굴 안에서 모임을 했다고 상상을 합니다. 아마 여기에 카톨릭이나 어떤 사람들은 와서
카톨릭 뭐 정교회 뭐 이런
규칙적으로 여기서 무슨
저 뒤에가 의자.
특별한 모임을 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저 뒤쪽에서는 물이 많이 흐르는데 사람들이 말하기를
나 셀카봉 갖고 왔는데 그걸 안 갖고 왔다. 그러면 좀 팔로 이렇게 해갖고 길게 하는데.
세례수로 썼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저 구멍이 바깥으로 좀 열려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위기의 때에 걸로 도망갔다는 말도 합니다.
에? 누가 도망가요?
제가 지금 이거 찍고 있습니다, 선생님.
Ve mozaik. Yine dünyanın en eski mozaiklerden.
이 물로, 여기에 물이 있죠. 이 물을 세례수로 쓰지 않았을까 상상. 베드로님이라고 할까나? 이거를 제가 한번, 저 한번 찍어주실래요? 딘딘.
소감이 어떠세요, 여기요? 느낌이 어떠세요?
뭐
네.
약간 조작된 것 같은 느낌.
그렇죠. 완전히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저는 여기에 별로 관심 없어요, 사실은.
근데 이게 언제 이거를 조성을 했는지.
이거는 뭐 최근 해놓은 거죠. 최근 해놓은 거죠.
예, 그죠? 최근 거고.
최근 해놓은 거고, 저기다도 저렇게 의자 하나 만들어 놓고, 옛날에 우리가 길로 들어가가지고 저기 앉았어요.
근데 막아놓은 거야?
네, 이제는 막아놨어요. 저기 의자 있잖아요.
아,
우리 가서 한 번씩 앉아봤어요, 저기에.
안에.
네.
어. 요 동굴 안쪽에,
예, 이 동굴 안쪽에 통로가 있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말하기를, 그래서 추측 믿는 자들이 박해가 올 때 동굴 안쪽으로 숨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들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응, 응. 숨었다. 원래 이제 그랬다는 얘기는 있는데, 요 바깥의 외관이 이게 언제 이렇게 조성이 됐을지.
이건 이제 오래된 것 같지 않고요. 계속해서.
그러니까 이게 오래된 게 아니야.
그렇죠. 이거 최근에 이거 다 공사했어요. 최근에 공사하고 새로 오픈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제 이렇게 공사해가지고 돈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응.
그러니까 이게 저는 의미 있게 안 본다니까요. 그래서 그냥 베드로가 이 안디옥에 왔다는 거를 이제 기억하면서 그냥 뭐 베드로 동굴교회라니까 그런가 보다 하죠.
어.
Sen bu bölümü istiyor muydun?
Adli işlemler şu an yapılıyor.
Hocam şu 깨끗해요? 어디 있어요? Şimdi güvenmiyor derse o zaman daha kötüsünü de yapar ya da.
Ha, Şekerli, evet.
Şekerli mi biraz?
Koreli bunu seviyor. Sen de göster. Gösterir misin? Wow.
Hoş geldiniz. Tamamdır. Afiyet olsun. Teşekkürler.
우와!
이게 내 거예요?
네.